여러분들이 언제 일을 그만둘 수 있는지 알아요? 월급 생활자들은? 여러분의 월급이 만약에 200만 원이라면 한 달에 200만 원 정도 돈이 나오는 어떤 구조까지 갈 때는 돈을 모아야 돼. 그럼 200만 원 정도 나오는 부동산을 사려면 부동산이 얼마일까? 계산해 본 적 있어요? 4억짜리, 5억짜리, 오피스 콘도 혹은 건물 이런 거 사면 약 200만 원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돈을 모아야 돼. 그러면 나는 평생 일 안 해도 되는 거지. 아니면 그 반만쯤 모으면 반만 일해도 되는 거고. 그렇게 돈을 모아는 거야. 그리고 월급 생활자가 5억을 어떻게 만들어? 아까 말한 대로. 5억 만들려면 처음 만들어야 되는 게 1억 먼저 만들어야 되고, 1억 만들려면 1,000만 원 먼저 만들어서 그렇게 씨앗처럼 모아서 거기까지 가야 돼요. 그거 가는 거 생각보다 별거 아니에요. 해보면. 막상 해보면 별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자본 자체는 자본이 자본을 불러들이기 때문에 복리로 늘어나기 때문에 가능해졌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200만 원 정도, 300만 원 정도의 월세가 나올 정도 되면 그 정도의 소비 수준만 유지하면 평생 일 안 해도 되는 거잖아. 그 구조로 가는 거예요, 전부 다. 부자라는 거는. 그걸 이해하지 못하면 계속 똑같은 생활을 하는 거지. 그래서 처음에 그렇게 하면 안 돼. 처음에 되게 잘 모아야 돼. 악착같이 모아야 돼.
한국 노년 빈곤층 비율이 무려 50%에 가까운 걸 아시나요? 노년층 자살률은 세계 1위이고 자살 이유의 3분의 1이 경제적인 이유입니다. 돈 때문에 병원에 가지 못하고, 돈 때문에 공부를 하지 못하고, 돈 때문에 결혼을 미루고, 돈 때문에 아이를 놓지 못하고, 돈 때문에 부모를 돕지 못하고, 돈 때문에 늙어서 일을 찾아야 하고 빚을 얻으러 다닌다면 마음이 어떨까요? 종잣돈이란 농사를 짓기 위해 씨앗을 살 돈입니다. 적정한 투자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약 1억 원의 돈이 필요해요. 이 돈이 10억 원, 100억 원, 1000억 원을 만들어내는 씨돈입니다. 1억 만드는 방법 5가지 보시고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우선 정말 이것을 이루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히 들어야 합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김승호 회장님은 항상 무언가를 이루고 싶을 때 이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조용히 책상 앞에 앉아서 이렇게 혼잣말을 한다고 해요. 나는 우리 가족의 가난의 고리를 끊고 누구에게나 존경받는 부자가 되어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주며 살고 싶다. 말을 하는 순간 말은 힘을 가지고 생각이 열리고 행동이 실현됩니다. 100일간 100번을 말하며 원하는 목표들을 여러 번 이루셨는데요. 이것이 시작입니다. 두 번째, 첫 번째 행동을 마치고 나는 1억 원을 모으겠다 라고 손으로 직접 적어서 책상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습니다. 눈에 자주 보이는 곳에 여기저기 붙이면 더 좋아요. 핸드폰 바탕화면에도 적어 놓으시길 강력히 추천합니다. 나를 이해하고 응원하는 사람이 많으면 더 쉽게 이루어져요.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이런 조롱을 받는다면 이제 내가 부를 만들고 유지하는 과정에 드디어 들어섰구나 라고 더욱 힘을 내면 됩니다. 이런 조롱은 부가 범접할 수 없는 경지로 올라서면 그때서야 줄어들 테니 무시하고 이곳저곳 붙이세요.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가위를 가져와서 신용카드를 잘라버리세요. 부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복리를 내 편으로 만드는 일입니다. 즉, 내 돈이 복리로 조금씩 조금씩 불어가도록 해야 돼요. 그런데 이 복리의 가장 큰 적이 바로 신용카드예요. 미래의 소득을 끌어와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복리가 내 편이 되면 모든 돈이 따라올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현금만 가지고 다니거나 체크카드로 쓰세요. 처음에는 이 동전이 불편하고 체크카드를 쓰려니 잔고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고생하면 복리가 와서 도와줄 것이니 참고 견뎌야 합니다. 한두 달을 정말이지 거지처럼 살더라도 약물 중독에서 벗어나듯 미래 소득이 아닌 현재 소득으로 사는 위치로 옮겨와야 합니다. 네 번째, 통장을 여러 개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는 정규적인 생활비만 지출하는 통장으로 월세, 전화비, 교통비 같은 필수 생활비를 넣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밥값, 커피값 등 여유자금으로 책정한 돈을 넣습니다. 이 돈은 월초에 넣고 중간에 모두 소진한 경우에도 다른 통장에서 빌리거나 옮겨오지 않아야 해요. 또 다른 하나는 저축통장, 또 다른 하나는 투자통장, 이렇게 개인 예산에 맞춰서 각각 통장을 만드세요. 국가나 기업도 예산 편성을 하는데 되는 대로 쓰고 남는 대로 저축하면 몇 년 안에 망하게 돼 있습니다. 개인도 똑같아요. 개인이 기초생활비, 저축, 문화활동, 교육, 주요 항목에 맞춰서 예산을 편성하세요. 균형 있는 예산으로 개인의 경제생활을 통치하고 경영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목표액 1억 원의 10분의 1, 1,000만 원을 먼저 만드는 것입니다. 1억 원은 큰 돈 같지만 1,000만 원은 누구든 노력하면 만들 수 있어요. 1년이 걸리든 2년이 걸리든 목표는 1억 원 모으기입니다. 첫 10분의 1을 억지로라도 모으다 보면 이 모으는 과정에서 재미도 붙고 요령도 생기고 추가 수익도 생기면서 흥미가 생깁니다. 두 번째 1,000만 원은 이 첫 1,000만 원보다 만들기 쉬워요. 이렇게 모으는 과정을 직접 경험해야 합니다. 이것이 1억 원을 모으기 위한 시작이자 전부예요. 간혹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꼭 있습니다. 너무 돈만 강조하는 거 아닙니까? 삶에서 돈이 중요한 건 알겠지만 그렇게 돈을 모은다는 건 돈의 노예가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입니다. 돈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조차 경멸하면 이 부자가 될 천문을 닫는 것이고, 돈을 그렇게 함부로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미 돈의 노예가 된 상태입니다. 소비를 줄이고 저축하고 투자를 하란 말이 행복하게 살지 말고 구두쇠가 되라는 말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재산이 증식되고 이 사회경제 구조를 이해하고 부자가 되는 길을 걷는 것은 대단한 행복이고 이 풍요로부터 다른 행복도 함께 따라오는 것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이 외에도 진주 같은 내용들, 제 마음을 울리고 또 울린 내용들이 이 책 안에 담겨 있습니다. 당신이 특별한 인생의 주인공이 될 때까지 응원하겠습니다.